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업비트 빗썸 동시 상장해준 바로 하이퍼레인이요. 지금 하이퍼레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지금 아주 강한 상승력, 상장빔 132%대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번 상장이 지금 또다시 작정 scam 상장이라는 이야기가 돈다. 지금 최근에 하이퍼레인은 국내에만 오늘 상장했지 이미 해외 거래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자전거래 논란이 있는 scam 코인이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하이퍼레인 업비트에서 131% 상승해주고 있지만 지금 빗썸에서는 어때요? 바로 17% 하락을 해주고 있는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하이퍼레인 들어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제가 지금부터 재단이 상장하면서 발표한 재단의 1차 lockup 일정 계획이 입수되어 있다. 이미 상장은 돼서 상장빔 놓치신 분들 아직 짧은 구간 수익은 분명히 날 수 있지만 업비트 상장 일정에 맞춰서 재단이 물량을 처리할 계획을 제가 입수해 왔기 때문에 이번 영상 하이퍼레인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는 제가 말씀드리는 자료들 보시면서 상장 종목 충분히 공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재단에 발표한 자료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선물까지 모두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지금 132%대 상장빔 나와줬다가 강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해외에서는 하이퍼레인이 문제가 있는 종목으로 거래량 조작 의혹을 받고 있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 지금 항상 분석해드리는 해외 거래소 하이퍼레인의 시장을 좀 간단하게 먼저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하이퍼레인은 오늘 빗썸과 업비트에 상장을 해줬지 이미 바이낸스에 상당히 많은 거래량, 그리고 바이비트에서도, 그리고 MEXC, 게이트 IO까지 물량이 이미 돌고 있었던, 상장이 되어 있던 종목이에요. 근데 해외에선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상장빔을 우리가 미리 잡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선 바이낸스 차트를 먼저 분석을 해드리면 어때요? 바이낸스 차트에서 이렇게 흐름이 없다가 국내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31선 돌파에 바로 이 세력봉에 세력이 들어오면서 강한 상장빔을 미리 선취매해줬다. 저희 구독자님들 다들 저희 정보방에서 받아보셨죠? 어제 지금 7월 9일날 제가 분명히 하이퍼레인 바이낸스에서 국내 업비트나 빗썸 신규 상장이 있으니까 타점 잡아보셔라 라고 해서 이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제가 세력들이 들어온 날 미리 재단에 입수해온 정보에 따라 타점들 잡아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런 정보와 같이 세력봉이 들어올 때 크로스 체크를 해서 타점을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하이퍼레인에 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하이퍼레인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상장했던 종목들의 정보를 어디서 받는지 그리고 이런 세력봉은 어떻게 받는지 모두 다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는 타점 받아가 보시면서 남은 하이퍼레인 아주 강한 상승 여력 남았어요. 오늘 눌림목 지나고 나면 공략할 만한 재단의 정보까지 받아보시면서 매수 급소 꼭 받아가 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어때요? 하이퍼레인은 상장 이후에 이렇게 꼬리 무는 형태로 물량을 빠르게 빠져주고 있어요. 그 뜻은 뭐다? 이미 해외에서는 선취매가 들어갔다가 국내에 상장을 한다 그래서 올린 다음에 이 물량을 어디다? 국내 상장하자마자 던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상장했던 지금 빗썸에서 17%의 하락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지금 업비트에서도 조용히 주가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방어를 해주고 있지만 해외에서 이미 상장 빔을 먹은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낙폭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은 제가 이 세력봉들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세력들의 수급 움직임 어때요? 매수 주체를 미리 언제 오늘 오후 11시부터 매집을 해주다가 국내 업비트 상장하니까 물량을 던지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rebounding 타점 분명히 나올 거예요. 왜? 바로 하이퍼 레인의 재단은 지금 1차 lockup 일정을 조금 빠르게 갖고 가려고 해요. 제가 항상 lockup의 중요도 말씀드렸죠. 결국에 lockup은 재단이 상장 전부터 이렇게 lockup 일정까지 물량을 올렸다가 지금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지금 배당금, 본인들의 수익 회수 개념으로 지금 물량을 빠르게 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일정을 하이퍼레인에서 공개한 만큼 충분히 이번 업비트 빗썸 상장으로 추가 랠리 만들면서 올릴 것이다. 그리고 lockup 일정에 맞춰서 던질 것이다. 왜? 재단이 직접 발표한 만큼 분명히 확실하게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일정표와 내용들을 보면서 제가 목표가 매수 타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하이퍼레인 내부자 정보까지 크로스 체크된 이 정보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직 남은 하이퍼레인의 강한 상승 슈팅, 그리고 업비트 상장의 다른 종목이 또 제가 입수해온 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이런 자료를 어디서 보는지 분명히 아시면서 분명히 미리 선취매만 이렇게 해외 시장에서 해주셨다라고 하면 바이낸스에서처럼 충분히 여러분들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게 바로 상장빔 잡는 법이기 때문에 꼭 이번 보이시는 영상 보면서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수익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보와 같이 세력봉이 들어오는 자리는 강한 수익을 만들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드릴 이 세력봉, 결국에 하루 이틀만 정보 있고 매집량 들어와줘도 30% 이상 수익률을 만든다라는 거죠. 근데 6개월 이상 매집한 종목은 역대급 수익률을 만든다. 지금 2025년 초반 현재 계속해서 세력들의 매집량 증가시켜주고 있고요. 주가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매집량 이후에 31선 돌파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상향 만들어주고 있다. 지금 이 종목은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미국 은행권들이 상당히 많은 물량을 매수해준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6개월 전이면 뭐예요? 바로 트럼프 당선됐을 때, 그러고서 트럼프의 공약을 보면 나는 가상자산 도시를 만들 거야. 그러면서 지니어스 법안을 나왔는데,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결국에 국가 부채를 감소시키겠다는 트럼프의 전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비트코인이 사기라고 외쳤던 은행권들이 매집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정권이 바뀌고 돈이 들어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코인 전송량이 2025년 2분기까지 아직도 계속해서 급증을 해주고 있다. 그 뜻은 가상자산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근데 돈이 어디로 흘러가냐? 바로 비트 dominance라는 데이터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 중심의 시장에서 비트 dominance가 무너지면서 어때요? alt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과거 비트 dominance가 무너졌을 때 alt 중심의 시장이 왔다. 그렇기 때문에 왜 alt 중심의 시장이 왔냐? 바로 지니어스 법안, ETF, stable coin, DeFi 프로젝트 모든 게 alt 중심의 수예요. 근데 우리는 alt 어떤 종목을 공략하셔야 되냐? 바로 세력봉에 걸리는 종목을 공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관과 고래가 1,700억 이상 장기 매집해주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역사적 시그널 그리면서 6개월 이상 매집 종목은 역대급 퍼포먼스를 낸다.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한테 절대 걸리지 않게 한 분 한 분 매수가와 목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모든 걸 받아가실 수 있을 때 지금 보이시는 010-2117-9199 번호로 하이퍼레인에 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분 이내로 모든 내용 전달드릴 테니까 앞으로 여러분들도 상장빔과 같이 7월 완벽한 수익 제가 직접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7월 돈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